안녕하세요. 뻘짓연구소의 뻘짓입니다. 여러분, 엔비디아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픽카드 회사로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사실 엔비디아는 게이머만을 위한 그래픽카드를 만드는 게 아니라 영상작업, 그래픽, AI와 같은 다양한 산업용 그래픽카드도 만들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자율주행 자동차에 들어가는 연산용 그래픽카드나 AI 연산 전용 그래픽카드를 만드는 등 다양한 미래 AI 기술에 투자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이 엔비디아의 미래 AI 기술 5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째, AI 노이즈 제거입니다. 이미지 각종 아티팩트, 노이즈들을 제거해서 사진을 깔끔하게 보정하는 기술입니다. 노이즈가 있는 사진들을 딥러닝으로 훈련해두면 millisecond 단위로 이미지가 보정된다고 하네요. 단순히 노이즈만 낀 이미지뿐만 아니라 좀 더 복잡하고 사람 눈으로도 원 형체를 분간하기 힘든 이미지도 이렇게 복원이 가능합니다. 둘째, AI 실시간 비디오 렌더링입니다. 딥러닝으로 실제 비디오나 야외 현장을 그래픽으로 렌더링할 수 있습니다. 비디오를 분석한 다음 보여지는 요소들을 3D 환경에서 다시 렌더링 한다고 하네요. 놀라운 점은 이 모든 게 실시간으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아직은 품질이 그렇게 뛰어나지 못하지만요. 엔비디아는 이 기술을 활용한 영상을 하나 공개했는데 왼쪽이 원본 영상을 이용해서 오른쪽이 사람을 합성했습니다. 즉, 오른쪽에서 춤추고 있는 사람은 실제 사람이 아닙니다. 셋째, 엔비디아 슬로우 모션 AI입니다. 일반적인 영상을 슬로우 모션으로 만드는 기술입니다. 일반 영상을 그냥 느리게 재생하면 끊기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 사이사이를 딥러닝을 이용해 채워 넣음으로써 자연스럽게 보이게 하는 것이죠. AMD Fluid Motion과 프레임 보간 기술이라는 측면에서 비슷한 기술입니다. 한 가지 더 흥미로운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유튜브에 Slow-Mo Guys라는 슬로우 비디오를 올리는 유튜버가 있는데 안 그래도 초고속 카메라로 촬영해서 느린 그 영상을 더 느리게 만든 겁니다. 정말 신기하네요. 넷째, CCTV 실시간 AI 분석입니다. 실시간으로 CCTV를 분석하는 기술인데요. GTX 1080 Ti로 HD급 카메라 100개까지 실시간으로 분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기술을 이용해 교통망과 같은 도시계획, 방범 등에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어떤 사람이 어떤 것을 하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분석이 가능하고 서로 다른 CCTV에서도 인물 추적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다섯째, AI 이미지 복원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사진 재구성에 더 가깝습니다. 이미지상에 원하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그 영역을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해당 부분이 사라집니다. 사라지는 부분은 컴퓨터가 실제 이미지를 기반으로 분석해 최대한 비슷하게 채워준다고 하네요. 물론 딥러닝 기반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기술이 가장 궁금하신가요? 이 AI 기술이 바꿀 우리 미래의 삶이 새삼 궁금해집니다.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다시 봅시다.